안녕하십니까? 보석감정사 안현모입니다. 오늘은 GIA 1캐럿 다이아몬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Round brilliant shape 1.24캐럿 E 컬러 VS1 등급 triple excellent cut 형광성 none 스펙의 다이아몬드입니다. 다이아몬드는 무색 투명할수록 광채가 뛰어나고 그에 따라 가격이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상급의 다이아몬드일수록 가격도 상당하기 때문에 가격이나 품질에 대한 부분을 고려해서 E컬러 또는 VS 등급의 다이아몬드를 가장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VS 등급의 다이아몬드는 광채가 뛰어나고 내포물로 인한 문제가 없기 때문에 티파니앤코, 까르띠에 등 유명한 명품관에서 주로 사용하는 품질에 해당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다이아몬드는 E컬러 VS1 등급으로 다이아몬드의 광채가 매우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인기가 많은 스펙의 다이아몬드는 꾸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추후에 되파실 때도 높은 시세에 매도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격은 1850만원으로 반지나 목걸이 등의 세팅 비용은 디자인에 따라 추가되며 매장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디자인을 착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하시면 새로 수입되는 다이아몬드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블링블링. <laughs>